손님 어떻게 해드릴까요?
전에 이렇게 나 이발하려다가 여기 목 딴 거 알지? 조심해야 돼. 길이 3cm로 똑단발로 이쁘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뒷머리가 무거워 보이지 않도록.
땀봐? <laughs>
우리 도윤이 여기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다른 거에 관심 있네? 임신하고 나서 미용실 가기 싫어서 남편한테 한번 잘라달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자르는 거예요. 그 이후로는 이렇게 집에서 그냥 뚝뚝 자르고 있어요.
미용실에서 여자 커트가 2만 원?
그 2만 원도 샴푸 안 하고 가는 조건이야.
희한하게 이 동네 미용실이 엄청 많잖아. 많으면 서로 경쟁하니까 조금 저렴할 수도 있는데 안 그래? 비싸.
되게 비싸.
자릅니다.
믿을게요. 오랜만에 자르는 거라 좀 불안한 건 아니지?
불안하지. 내 머리가 아닌데 뭘 불안해.
이거 봐. 우주. <laughs>
내가 남의 머리인데 뭐.
아니 잠깐, 이거 무늬 좀 머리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뒤에가 너무 앞에랑 너무 차이 나잖아요. 과감하게 자른 거 아니야?
그러면 뭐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laughs>
어머머머. 나 이거
육아할 때는 짧은 머리가 좋아.
괜찮은 거야?
눈치.
거침없네?
자, 끝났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중간 점검. 길이를 맞추고 있어요. 또 얼추 오른쪽은 깔끔하게 잘리고 있어요. 미용 관련 1도 없는 남편이에요. 그냥 막 자르는 거야.
미술은 항상 수를 맞았어.
아, 그래? 감각이 있네, 그래도. 이렇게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 엄마 안 와. 도윤아, 좀만 기다려줘. 다 했어. 이거 다듬기만 하면 돼. 도윤아, 엄마 머리 잘랐어. 어때? 관심이 없어? 짠! 머리 다 잘랐어요. 깔끔하죠? 되게 신기할 정도로 깔끔하게 잘렸어.
어느 미용실이야? 잘하네 여기.
응. 아, 나 세련된 아줌마 같아?
아줌마라니 처녀같지.
아, 처녀 같아?
노처녀. <laughs>
어?
노 처녀.
어?
처녀가 아니에요. 노 처녀.
아, 그런 거지? <laughs>
이 정도면 훌륭하지.
완전 깔끔해?
비전문가가 이 정도 했으면은 훌륭한 거 아니야?
도윤이도 오빠가 머리 잘라줬는데 뒤통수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이거 뒤 한번 보여주세요. 뚝뚝 잘린. <laughs>
전 일반 가위로 잘라서 그렇고 미용 가위로 하면 다르지.
우리 집 미용사.
저희가 좋아하는 식단이에요. 아주 간단하게 양파, 파프리카, 무순 해가지고 불고기 볶아가지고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소스 묻혀갖고 먹으면 건강도 챙기고 뭔가 챙겨 먹는 느낌?
예쁘게 써먹어야지.
<laughs> 도윤이 잘 때만 볼 수 있는 낮술 너무 재밌어요. 도윤이가 좋아하는 공구함이 출동했어? 아빠가 오늘은 뭐 하고 계시나? 한번 구경 가볼까? 아이, 신나. 우리 집에 수리하시는 기사님이 출장으로 오셨어요. 아파트 안내방송 나오는 스피커인데 소리가 어마무지하게 커요. 근데 여기가 방송을 진짜 많이 한다? 그치? <laughs> 우리 도윤이가 <laughs> 자다가 승빨이 되게 많이 난단 말이에요.
요즘 예민해져가지고 귀가 밝아.
맞아.
조그만 소리에도 깨더라고.
그래서 이거 인터넷에 보니까 볼륨 조절 스피커가 있어요. 완전 기똥차죠?
육아 필수템이야.
완전 육아 필수템이라고. 교체하려면 기사님들 부르고 막 그래야 되는데 우리 집에는 맥가이버가 살아가지고 이렇게 다 웬만한 거 다 하고 있어요. 돈 안 벌고 우리 집에서 이렇게 수리를 열심히 하면서 돈을 벌고 있는데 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아요. 대전에 사시는 분들 필요하신 게 있다라면 우리 엉큼씨를 <laughs> 불러주세요.
출장 갑니다. <laughs> 제가 가능한 작업들 여기 <laughs> 밑에
정리해주세요. <laughs> 우리 도윤이는 매일매일 아빠가 똑딱똑딱 고치는 거 구경하느라 매일매일 재미나. <laughs> 우리 도윤이도 크면 이것저것 만들어봐. 다 때려 부시는 거 아니요? 너가 아빠가 어렸을 때 이것저것 엄청 분해가지고 난리 났었대. 짠! 완성됐습니다. 근데 함정은 테스트를 못 해본다는 거예요. 아파트 방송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스피커 교체한 이후로 아예 안 나오는 거 아니요? <laughs> 왜? 기사님!
그럼 방송 안 듣고 사는 거지.
<laughs> 안 돼요. 오늘은 어제 먹고 남은 야채들로 차돌 고기에다가 싸가지고 차돌말이를 먹을 거예요.
저희가 야채를 너무 안 먹으니까 이렇게라도 해야지 먹게 되더라고요. 저희 언니가 그랬는데 우리가 식비가 별로 안 나온 노하우가 저희가 조금밖에 안 먹어서 그런 거래요.
그것도 맞긴 해.
<laughs> 다른 사람은 진짜 많이 먹는 1인분을 우리 둘이 먹을걸? 그럼 이제 식비가 좀 많이 줄긴 하지 거기서. 근데 이렇게 하는 재료들이 도윤이 이유식 재료, 이것도 도윤이 재료. 어느새 쪼꼬미가 커가지고 우리 식재료를 같이 먹고 있어요. 짠! 다 말았어요. 찌기 위해서 여기 물 붓고 숙주를 쫙 깔아줘요. 우리 도윤이가 내 등에 붙어있어요.
도윤이도 먹고 싶지? 도윤이는 언제 같이 먹지? <laughs>
도윤이도 소고기에 파프리카에 해가지고 엄마가 이유식 해서 맛있게 먹었잖아. 이따가도 또 먹자. 저도 완전 요리 1도 몰랐거든요. 요리 못해도 아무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치? 다 부딪히면 하게 되어 있지, 도윤아. 이제 찌기만 하면 끝! 맛있게 익을 때까지 도윤이야 놀장.
차돌박이 숙주찜 완성됐습니다. 와우, 비주얼 보소. 와,
와, 맛있어. 도윤이도 맛있어.
도윤이 옆에서 이렇게 지방방송을 하시는 거예요. 아빠 촬영하고 있잖아요.
아, 도윤이 맘마 먹어야 돼요.
맥주가 빠질 수 없죠.
우리 술 별로 안 먹는데 자꾸 술 먹는 촬영만 하는 거야.
우리가 잘 안 먹는다고?
횟수는 지극히 주관적인 거 아니야? <laughs>
아, 어? 도윤이도 한잔 한 거야? 자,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마치 뭔가 피자 한 판 먹는 것 같은데? 칠리 머스타드 소스. 자, 이번에는 숙주와 잘 곁들여서 간장 와사비 소스. 오. 우리가 인터넷 약정이 끝나서 새로운 인터넷 상품으로 갈아탔지.
우리는 사실 TV도 안 보고 인터넷밖에 안 하는데 33,000원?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가입하게 된 게
22,000원짜리. 그리고 사은품으로 현금 30만 원.
와, 아빠가 돈 벌었다. 맛있는 거 사 먹자.
전에는 500메가 BPS짜리 상품이었고 이번에 갈아탄 게 100메가짜리 상품이라서 혹시 속도가 많이 느리면 어떡하나 걱정이 있긴 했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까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
맞아. 이렇게 사용해보니까 전혀 느리다 이런 느낌 없더라고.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게임을 한다거나 이런 걸 하진 않잖아. 기껏 해봐 뭐 편집 이런 거, 인터넷 서핑, 유튜브 보는 거 이런 거에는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
아주 합리적인 가격이었다. 만족스러웠는데 오늘 당근을 제가 갔거든요.
당근에서 진짜 당근을 가져왔어요.
너무 귀엽죠? 우리 대윤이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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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근데 제가 이거를 픽업하러 갔다가 신호를 잘못 봐가지고 신호위반 딱지가 걸렸어요. 원래 3,000원에 사오는 거였는데 무려 73,000원짜리 당근이야, 도윤아. 어? 엄마 아빠가 하루하루 아끼고 아끼고 아꼈는데 엄마가 사고를 쳐버렸네.
괜찮아. 너가 73,000원에 팔면 되잖아.
어? 아니, 아까 말이 다르다, 오빠. 아까 괜찮다며. 7만 원 벌어준다고.
7만 원?
맥가이버 출동하세요. <laughs> 그래도 대윤아, 잘 갖고 놀아줘. 엄마가 아까 너무 속상했지만 지금은 마음이 많이 괜찮아졌어. 항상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아이고, 잘하네.